막까파TV Let's get it! 콜은 왜 몰아주는 현상이 일어날까? 아, 이거 아시는 분 이제 아실 것 같아. 콜 몰아주는 현상 왜 일어날까요? 일단 손님용 앱에 블루가 먼저 있어요. 이것도 큰 거예요. 왜? 우리는 안 보여. 가려져 있거든요. 가려져 있어요. 안 보입니다. 자, 그거 이게 1차적인 이유예요. 이게 1차적인 이유. 이거는 블루를 불렀기 때문에 우리한테 콜이 안 보여지는 거예요. 맨 위에 상단 노출되어 있으니까. 자, 이게 1차적인 이유고, 두 번째 이유가 콜 수락률이에요. 수락률. 수락률이에요. 수락률. 뭐 별점이 있다. 어? 저거 뭐야? 뭐 ETA다. 도착 예정 시간. 뭐 요거 별점, 또 뭐 있어? 수락률, 또 뭐 있지? 다섯 가지인데 아무튼 이래요. 근데 제가 봤을 땐 딴 거 다 필요 없고 수락률만 보시면 돼요. 자, 블루의 수락률은 몇 프로가 될 것 같아요? 아, 97%쯤 됩니다. 대충 평균. 이것도 봤어요 제가. 한 93%? 적어도 93%. 우리 일반 택시 기사님도 몇 프로일 것 같아요? 내가 봤을 때는 10에서 한 30쯤 되지 않을까요? 내가 봤을 때는 이렇게 될 것 같아요. 일반 택시는 한 10에서 30%. 그러니까 10개 뜨면은 3개 정도 잡는다는 거지. 근데 이거 더 떨어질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. 제가 봤을 때는 20%도, 10%도 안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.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. 왜 그러냐? 왜 우리는 거절을 누를까? 머니까. 가스비도 지금 1,000원이 들어가는데 머니까. 4.5km 뜨는 거 이런 거 안 잡는다고. 얼마 전에도 저 뭐 6.5, 뭐 7. 몇, 7.8km. 이거 판교에서 저기 노원 가는 거야. 근데 7.8km야. 내가 잡을 수 있을까? 못 잡죠. 그럼 거절 눌러요. 그럼 또 수락률 떨궈지는 거예요. 그래서 콜 수락률 하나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콜을 못 받는 거예요. 아우, 김영훈이 신규 회원 가입 감사합니다. 그러니까 콜 수락률이 떨어지기 때문에 블루가 먼저 가져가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에 또 이해관계가 있죠. 공정위 얘네 못 잡잖아. 못 잡는 거 아니에요. 못 잡을 수밖에 없지. 왜? 카카오는 우리 수락률로 세팅되어 있는데요? 아, 그러면은 뜨는 거 다 잡으라 그러세요. 이렇게 나온다고. 제 생각입니다. 네. 이렇게 나오면은 결론적으로 공정위에서 건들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블루가 먼저 가져간다고요. 그래서 멤버십 의미가 있을까요? 멤버십 하면 뭐해? 어차피 거절 누르는데. 멤버십 하면 뭐해? 거절 누르잖아요. 그 멤버십인데 좀 잘 잡으시는 분들, 그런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? 눈이 좀 안 보이셔. 근데 빨간 글씨는 잘 보여. 그런 거, 빨간 글씨 내가 설정한 거야. 하트 있네? 무조건 수락. 약간 이런 눈속임? 요런 눈속임? 그래서 멤버십이 잘 된다는 사람은 그냥 하트만 보면 미치는 사람들. 아, 요런 사람들은 멤버십 가입해도 잘 된다. 하트만 표시했는데 이게 기분이 좋아서 막 누르니까. 그럼 결론적으로 일반이나 멤버십이랑 똑같아요. 왜? 수락률로 세팅돼 있으니까. 아시겠죠? 돈 더 준다고 콜을 주는 게 아니에요. 그냥 수락률만 보시라고요. 수락률만. 여태까지도 그래갖고 지금까지도 그래갖고. 그러면은 멤버십 맨 처음에 준다 그랬어요. 선호 지역 그 빨간색 하트 지역은 먼저 준다고 했었어요. 제가 그랬고 거의 반 협박으로 갔죠. 이거 안 주면은 몇 월 며칠까지 이거 안 고쳐지면은 내가 1인 시위 하러 간다. 그러고 1인 시위 한 3일 전인가? 인정을 했습니다. 카카오에서. 영상도 있잖아요. 인정을 했어요. 안 준다고. <laughs> 아니에요. 안 주면. 그리고 얼마 전 기사도 떴잖아요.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아니라고 했잖아요. 카카오가. 그럼 아닌 거예요. 그리고 실험 영상을 봤으면 알겠지만 아닌 건 아니에요. 맞으면 제가 맞다고 하겠죠. 하여튼 멤버십 해봐야 소용이 없다고요. 아시겠죠? 자, 그래서 제가 그러면 우리가 콜을 잡을 수 있는 거를 그 콜카드를 봐야 되잖아요. 그래서 제가 반반택시 그 대표님께 제안을 하나 드렸잖아요. 뭐 300m 이내에 뜨게끔, 뭐 500m 이내 뜨게끔, 1km 이내 뜨게끔 이렇게 해달라고 하고 이제 설문지를 제가 받았고 그 설문지를 뿌렸잖아요. 거기서 택시기사님들 뭐라는지 아세요? 저것도 악용이 된다, 안 된다. 그럼 뭐야? 그럼 뭐 5km짜리 떠도 수락률이 낮아도 상관이 없다는 거야, 그분들은. 그런 분들이 우리 택시 업권을 망치고 있습니다. 물론 반반 택시지만 누가 시작하든 누가 시작해서 좋은 효과가 일어나면 카카오가 안 따라할까요? 카카오가 따라하겠지. 좋은 효과가 일어나면은. 근데 그 좋은 기회를 여러분들이라고 하면 좀 그렇죠. 여러분들 중에 그 일부 사람들이 그걸 걷어찼어요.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그냥 당하셔야지. 뭐 어떻게? 내가 추진했고 여러분들이 뭐 협조 안 해주시는데 그 일부 사람들이 협조를 안 해줬는데 그럼 어떡하겠어? 그거 아주 욕 뒤지게 먹었어요. 저놈 또 반반이랑 돈 받아 먹었다. 아주 웃기고 자빠지는 일이 일어났어요. 아무튼 그 뭐 밴드 카페 뭐 그런 데에서 제 욕을 엄청나게 했어요. 저놈 또 반반이랑 헤쳐먹었다. 저거 또 쇼한다. 손가락질 받았어. 그럼 당하셔야지 어떡하겠어. 블루한테 당해야지 어떡하겠어. 그렇게 마음을 못 고쳐먹고 잘 모르시면은 당해야지 어떡하겠어. 더 당해봐야 돼. 내가 봤을 때. 더 당해봐야 돼. 내가 봤을 때 기회는 놓쳤어 이미. 이제 끝났어.
구독과 좋아요는 나의 힘이 됩니다. 다 보시고 나서 무조건 눌러주세요. 월 990원으로 후원하는 가입 버튼 있어. 무조건 누르는 건 아니지만 부탁해요.